한층 더워지는 여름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날씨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국산 차량 중에서도 기아자동차 탑 일, 이, 삼 위 안에 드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지금 사야 해! 칠월 일일 화요일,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서 이름만 들어도 대기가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충분히 넘기는 인기 차종들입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로 단 오 일 만에 출고 가능한 특가 모델 준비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 주십시오. 초기 비용 영 원, 연간 이만 킬로미터 기준 장기 렌트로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포함해서 안내해 드려볼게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이륜의 노블레스 차량 가격 삼천칠백칠십칠만 원, 사십팔 개월 오십일만 원, 육십 개월 사십구만 원. 쏘렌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가격 사천삼백이십사만 원, 사십팔 개월 오십육만 원, 육십 개월 오십사만 원. 카니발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가격 사천사백사십육만 원, 사십팔 개월 육십이만 원, 육십 개월 육십만 원. 이렇게 진행 가능한데요. 재고 소진 시 특가는 종료되니 빠른 문의 필요하겠죠? 재고 문의 및 차량 안내가 필요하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바로 연락 주셔서 자세한 안내 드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렌모터스 본사팀의 박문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